이렇게 해야겠다. 어, 깜짝이야.
똑같은 거 있는 거 아니지? 설마.
없어, 없어.
보자. 가만 들고 있어보세요. 어, 야, 잘 어울리는데? 헤헤. 고멘.
돈 넣었잖아요. 야, 왜 안 움직여 이거?
결제.
이거 됐어. 야, 나는 이거 하고 싶은데. 아씨, 개 짜증나네 진짜. 장난 똥 때리나 지금. 아.
미쳤지? 장난하나?
쟤네 머리 긁어주는 거잖아 그냥.
음.
어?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되냐? 지금 위시 바인더 구경하러 왔고요.
최애는 시온리쿠입니다.
자, 첫 번째 장. 이거 톰 브라운 착으로 아주 아주 난리가 났었던 포카입니다.
야, 이거 비싸겠는데?
비싸서 제가 분초를 열었죠.
아, 네가 문자를 열었어?
어.
아, 리쿠 저거 귀엽다.
이거 제가 또 좋아하는 포카, 최애 포카 중 하나.
저거는 근데 잘 만들었어. 귀엽다.
예쁘죠? 예쁘죠?
어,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제, 제, 이것도 최애입니다.
최애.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laughs>
이거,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같이 뽑은 거잖아.
아, 맞네. 아, 근데 여기 속지랑 같이 있으니까 훨씬 이쁘네.
이거. 응. 그리고
근데 이거는 내가 할 줄 알면 내가 만들어서 프린트해도 되는 거야?
근데 하려면 한 몇백 장 이렇게 뽑아야 되니까.
그냥 프린트기에 종이로 하면 되지 않아?
그러니까 이제 그냥 사는 거지.
아, 이렇게 빳빳한 거구나.
응, 응, 응. 약간 빡빡. 제가 좋아하는 포카가 있습니다. 어디 갔지? 응?
없어졌음. <laughs> 없어졌음.
불현듯 떠오르는 삼만 원짜리 원우 포카.
그니까. 야, 그 원은 아직도 못 찾았어?
아, 아직 못 찾았어. 여기 쓴.
야, 이거 진짜 미쳤다. 얘 쿨 톤이야?
그런 거 같아. 이제 안경콤 여자. 안경.
안경을 썼으면 무조건 사야 된다는 입장이시죠?
안경. 안경.